여러분 안녕. 오늘은 허닭 잡곡밥 도시락, 흑현미 잡곡밥이랑 미니 돈가스 먹을 겁니다. 냉동 상태로 이거 뜯지 말고, 비닐 뜯지 말고 그대로 전자레인지 사 분 돌리면 되거든요. 돌리고 올게요. 어, 데워지는 동안 이거 한번 읽어볼게요. 삼백구십오 칼로리로 허닭 잡곡밥 도시락 중에서는 제일 칼로리가 높습니다. 그리고 흑현미 잡곡밥의 사십 퍼센트가 현미고 찰현미가 오 퍼센트, 나머지는 백미여서 백미가 오십오 퍼센트 정도 들어있는 거고요. 튀김 한입 돈가스가 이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데 튀김이라고는 하지만 이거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눅눅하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바삭바삭하게 드시고 싶다 하시면은, 어머, 어머, 쟤 왜 저래? 아, 전자레인지 터지는 줄 알았는데 전자레인지가 아니라 제가 계란 구워 먹으려고 하다가 저 냄비에 뭐 문제가 있어가지고 알 나온 김에 계란. 아, 아, 망했다. 한 손으로 하려다 보니. 아, 너무 급하게 한다고 기름을 안 둘렀네. 뒤집어봤는데 이렇게 됐네요. 오, 근데 계란 먹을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계란 껍질을 씻지도 않았는데 많이 담궈버려가지고. 냄새는 그거 냄새 납니다. 팬케이크 냄새. 아, 팬케이크 먹고 싶다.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사 분 돌렸어요. 이렇게 뜯으시면 되는데 사 분이면 맛있는 밥이 완성입니다. 약간 반찬이 좀 부실해 보이기는 하네요. 어머, 소시지 하나밖에 안 들었네. 하나는 너무 야속, 야, 야속한 거 아닌가? 그래도 맛있어 보입니다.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란은 좀 전에 구운 거 좀만 더 익히고. 밥이 왜 이렇게 퍼석하니, 친구야. 좀 밥이 풀풀 날리는 느낌? 먹을만은 합니다. 건강해지는 맛이네요. 보시면 김치 국산이에요. 음, 김치 걱정하실 필요 없이 그냥 드시면 되고.
음, 이거만 먹으면 배가 고. 일단 남은 밥을 여기다가 놔둘 거고요. 이 통에는 그 닭가슴살 데워 먹어야겠다. 제가 저번 시간에도 칠리 맛을 보여드렸는데 그거랑 조금 다른 거예요. 허닭 프레시업 칠리 맛인데요. 음, 이거 모양이 좀 다르고 좀 더 맛없게 생겼어요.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건 별로 기대가 안 돼요. 저번 거는 좀 양념이 많아 보여서 맛있을 것 같아 보였는데 이거는 일단 그램수는 백 그램이고 백삼십오 칼로리 되네요. 힘드네. 이렇게 다 그릇에 넣고 데우면 되고요. 어, 물에서 이, 삼 분 해동하거나 아니면 전자레인지에서 이, 삼 분 가열하라고 하면 한 사 분 정도 가열하. 아, 음, 좀 부실하네. 돈까스는 좀 부실합니다, 좀. 아, 부실해, 부실해. 칼로리는 허닭 잡곡밥 도시락 중에서 제일 높은데 부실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. 그래도 맛있네요. 튀긴 거라서 칼로리가 높나 봐요. 아무래도 지방이 탄수화물이나 단백질에 비해서 두 배 정도 칼로리가 높다 보니까 음, 맛있네요. 먹다 보니 처음에는 조금 실망적인데 돈까스라고 하지만 닭고기가 삼십칠 점 삼육 퍼센트, 돼지고기가 칠 퍼센트 들어간 거예요. 거의 돼지고기가 아니라 닭고기, 돈까스가 아니라 닭가스네요. 안에는 약간 스테이크처럼 돼 있어요. 약간 떡갈비? 스테이크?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돈까스가 먹고 싶으신 분들 이걸로 드셔도 될 것 같네요. 집에 전자레인지가 있으니까 너무 편하고 좋네요, 여러분.
어머. 콩 종류는 뭐였냐면 이 콩이랑 이 콩이랑 당근 음, 이런 거 있거든요. 완두콩인 것 같고 그린콩 옥수수 잠두라고 돼 있는데, 아, 그린콩 같은데? 음, 콩 조그만한 거 보이죠? 잠두? 잠두는 뭐임? 콩 세, 두 종류밖에 없는데? 음, 콩만 먹으면 맛있어. 아, 이렇게 생긴 콩이 맛이 조금 다르네요. 둘 중에 하나가 그린콩 아니면 완두콩 같습니다. 이게 잠두였는가 봐요. 숨겨져 있는 콩? 너무 시끄럽다. 짜잔. 어머, 양이 왜 이렇게 적니? 저번에 드셨, 먹었던 거 보셨죠? 그것도 백 그램인데 왜 이렇게 다르지? 나 느낌이 많이 다르네요. 뭐가 다른 걸까? 칠리 소스는 십사 퍼센트 들었고요. 닭고기 팔십일 점 삼칠 퍼센트인데 훈제 공장? 닭고기 가슴살 팔십일 점 삼칠 퍼센트, 칠리소스 마늘. 맛은 비슷합니다. 칠리 맛은 비슷해요. 칠리 시즈닝 비슷한 거 썼나봐. 나트륨은 백오십 밀리그램이고 칠 퍼센트. 근데 약간 씹는 맛이 얘는 허닭 프레쉬 닭가슴살 칠리거든요? 저번에 먹었던 거에 비해서 좀 고무 씹는 맛? 그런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. 음, 또 싸게 샀어요. 그냥. 엊그저께 보여준 것보다. 엊그저께 보여드렸던 거는 쿠팡에서 샀고요. 이거는 티몬에서 싸게 살, 싸게 팔 때 샀거든요. 일단 그저 그렇고요. 밥이나 계속 먹겠습니다. 이거 뭔지 궁금하시죠?
현미 사십 퍼센트 들어가고 귀리, 찹쌀, 백미, 찰흑미 이런 거 들어왔네. 맛있네. 돈까스. 이거는 닭가슴살 소시지라고 하네요. 청양고추 맛. 음. 아, 무슨 맛이냐면 음, 꼬꼬면 알아요? 이경규 꼬꼬면? 음, 그 맛이에요. 그 맛에다가 신라면 좀 섞인 맛? 닭가슴살 국내산이고 팔십이 점 팔 퍼센트 양파, 청양고추, 정제수, 마늘, 불갈비 시즈닝 이런 게 들어갔다고 하는데 꼬꼬면 맛이에요. 꼬꼬면.
당근이 아삭아삭한 맛이 살아있고 맛있네요. 완두콩도 맛있어요. 처음에는 별로였는데 이게 다 같이 먹으면 좀 별로고 완두콩은 완두콩대로, 당근은 당근대로 먹으니까 좀 먹을만, 더 먹을만한 것 같아요. 당근이 누가 달짝지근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전혀 몰랐는데 먹다 보니 좀 이해가 갑니다. 배가 약간 부른 것 같기도 하고. 아, 이거 데웠는데 배부른 것 같기도 하고. 왜 배가 부를까? 왜 저 이거 두 박스 먹었었단 말이에요. 지금 계란 프라이도 해놨는데 배고플까봐. 밥 더 있어요. 아, 이거 먹다가 계란 껍데기 나올 것 같아서 좀 걱정되네. 계란 먹다가, 계란 프라이 먹다가 껍데기 나오면 진짜 입맛 떨어지는 거 아시죠? 아, 걱정되네. 볶음김치 맛있어요. 맛있습니다. 음, 배가 왜 부르지? 부르면 안 되는데. 먹어야 될 게 너무 많은데? 닭가슴살은 역시 밥이랑 같이 먹어야 돼요. 그냥 단독으로만 먹으면 맛없고 쌀밥이랑 같이 먹으면 아, 든든하고 맛있습니다. 어머, 쟤는 왜 움직여?
닭가슴살 아무 맛도 안 나는 맛도 있거든요. 그거는 샐러드에 넣어 먹으면 맛있어요. 샐러드 드레싱 소스에 섞어가지고. 제가 이건 자체만 먹기에는 좀, 어머, 이게 왜 이렇게 더럽게 생겼니? 이거 자체만 먹기에는 좀 고무 씹는 느낌이 난다고 했잖아요. 밥이랑 먹으면 그런 생각이 전혀 안 듭니다. 정말 맛있습니다. 허닭 닭가슴살 칠리 맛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칠리 맛. 케이준 치킨 맛도 맛있긴 한데 밥이랑 먹긴 칠리 맛이 괜찮은 것 같아요.
아 맞아, 카레 맛도 있다. 카레 맛은 제가 아직 안 먹어봐서 먹어보고 후기 남기도록 할게요. 한국에는 밥 정말 맛있습니다. 아, 밥이 최고야. 이 밥은 쿠팡에서 샀고요. 사 킬로그램에 만